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날씨가 굉장히 무덥고요. 열대야로 잠들기가 힘든 지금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지금 앞으로 기후 온난화가 지금 아주 지금 극심하다. 이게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지금 북극에 있는 얼음이 다 녹아가지고 특히 이제 러시아 이제 시베리아 이쪽 그 마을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뭐 유튜브나 찾아보시면은 아시겠는데, 거기가 지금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기후 위기에 대한 부분들, 이 경각심을 알리기 위해서 많은 이제 사회 구호 단체에서 지금 홍보를 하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정말이지, 뭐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이거를 지키지 못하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래서 이 온난화에 대한 이슈가 무엇보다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인간의 몸으로 치면은 이게 암 환자 말기 증상이다라고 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북극에 이제 빙하가 이제 없다 보니까 없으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태양빛이 그대로 땅에 이제 흡수가 돼서 엄청나게 빠르게 뜨거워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이지 뭐 극심합니다. 51도 폭염. 이란 쉬어가자 이틀간 공휴일 선포. 그래서 이란 같은 경우 지금 뭐 굉장히 대립각을 미국과 지금 펼치고 있는데, 뭐 여기도 이제 핵이 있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저항을 하고 있고, 폭염으로부터 대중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2일과 3일 휴일로 지정하자 동의를 했다. 그래서 지금 이란 통신 또 여기 히잡까지 써야 되죠. 다 쓰러져 죽는다. 폭염 속에 햇빛이 장기간 노출된 경우 일사병 우려가 있다. 그래서 보건부 대변인은 폭염 관련 질환자가 놀랄만한 수준으로 늘었다라고 우려를 했다. 그래서 지금 요 이상 기후에 대한 부분들 너무 덥다라는 거고요. 중국 태풍 독수리 폭우에 베이징 허베이 20명 사망, 33명 실종. 그래서 작년에 우리 힌남노로 얼마나 지금 힘들었습니까? 그런데 지금 중국은 독수리가 강타를 해서 완전히 지금 마비 상태다. 어마무시해요. 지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웨이보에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고, 흙탕물이 허리까지 차오르거나 종점에 주차된 수십 대의 버스가 물에 절반 이상 잠겨있는 재난영화, 이런 게 나오고 있다.
그리고 대부분 지금 노인 위주 이런 부분인데, 지금 이 온난화 이걸 어떻게 막을 것인지 대책이 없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전기차, 풍력, 태양광, 이런 이슈는 단기간 그냥 뭐 넘어가는 이런 일이 아니다라는 거죠. 선선한 여름에 폭풍우 경보도 7월 가운데 14년 만에 최대, 아일랜드 작년 동월이 4배. 그래서 지금 영국 같은 경우는 날씨가 우중충한 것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우울증이 또 있다 보니까 초콜릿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먹는데, 여기에 지금 비폭탄 이게 쏟아지고 있다. 그래서 자동차, 기차, 범람, 홍수, 정전, 40도가 넘는 폭염, 그리고 이제 에어컨이 없는 사람들은 지금 열사병, 더위를 먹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2009년이 최대이고 여섯 번째로 많은 수준이다. 그래서 지금 평균 기온에 대한 부분들 아주 아주 심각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에 대한 경각심, 요거를 잊어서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온난화, 이거는 지금 금년도만의 일은 아니고요. 과거 지금 뭐 사이클에 의해서 지금 소빙기 뭐 이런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시절은 안 옵니다. 일단 빙하가 녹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이클로 정상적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과거보다 지금 2도, 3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0.1도만 올라도 어마무시한 재앙인데, 이 지금 이 기온에 대한 이슈가 아주 크게 자리를 잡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 모든 것들은 산업혁명 때문에 이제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석탄 발전 요거를 빨리 깨부수지 않으면은 우리나라 지금 지구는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 지금 요런 이슈가 아주 크다라는 거예요. 중국, 러시아만 쳐다보다 유럽의 병자리는 독일. 그래서 지금 독일 같은 경우는 전범국, 지금 히틀러에 대한 이슈로다가 이 배상금이 어마어마했죠. 그래서 과거 지금 이제 미국을 중심으로 지금 미국, 프랑스, 지금 소련 해내가 나눠 먹기로 했는데, 그때 이제 동독은 소련이 가져갔고 나머지는 서독 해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이제 뭐 이 나라는 어찌됐거나 이제 캐톨릭이고 그러면서 교류도 이제 잦았었고, 근데 이거를 지금 도입을 했던 게 문재인 정부 때 북한에 카톨릭 집어넣고, 그리고 관광 자유롭게 해서 독일 모델로 가려고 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김정은이가 막았죠. 이런 대목인데, 뭐 어찌됐거나 지금 독일 같은 경우는 전범국으로서 지금 눈물의 사죄도 했었고, 그런데 전범국은 전범국이에요. 그리고 먹고 살기 위해서 지금 뭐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러시아, 중국이 안 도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 나라가 자동차를 팔아가지고 먹고 사는 국가인데, 지금 이제 경제난, 그러니까 미국에서 다 틀어쥐고 있다 보니까 여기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돈줄이 막히고 앞으로 경제 성장력에 대한 부분들 상당히 쉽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이제 정권이 지금 휘청휘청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계적인 지금 이런 경제난에 대한 부분들 계속 올라오고 있다. 4만 명 청소년이 와서 이제 걸스카우트죠. 칠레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가 와가지고 지금 부안 하서 지역에서 야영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근데 지금 너무 덥다라는 거죠. 그래서 같이 모여가지고 뭐 이제 인간관계를 맺는 건데, 정말이지 이 행사를 할 수 있을까라고 할 정도로 힘이 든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158개국 왔는데 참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국제 행사기 때문에 잘 마무리가 돼야 된다. 그래서 모든 건 다 기후 때문인데, 그래서 지금 전기차, 배터리, 리튬 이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분기 실적은 올라가 줄 것이다. 그래서 뭐 오늘도 포스코홀딩스 뭐 굉장히 뜨거울 것으로 보여지는데, 주가라는 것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죠. 지금 이제 7월 같은 경우 30만원에서 60만원까지 거의 지금 20, 30% 세게 올라갔죠. 주가라는 건 언제 튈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긴 시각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HLB는 완전관해 지금 요 소식이 나와가지고 좀 밀어 올려줬죠. 근데 뭐 결론적으로 미국에서 승인이 나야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